안녕하세요. 마음을 구하는티비 마구TV 손정연입니다. 우리 마구님들 혼자만 간직하고 있는 비밀 있으세요? 우리 비밀을 가지고 있으면 어때요? 좀 불안하잖아요. 들킬까봐 불안하고 들키지 않아야 되니까 신경이 좀 곤두서면서 굉장히 예민해지죠. 오늘 마음을 구하는 행동 방법은 내가 경험하고 있는 이 고통을 누군가에게 털어놓는 것이 과연 나의 정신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살아오면서 거짓말 한 번쯤은 해보셨죠? 우리가 학창시절에 주로 하잖아요. 문제집을 사야 한다고 하면서 용돈을 좀 높여서 받거나 도서관에 간다고 하고서 영화를 보거나 또 노래방을 가기도 하고요. 동성의 친구들과 여행을 간다고 했는데 이성의 남자친구와
아름다운 곳을 보았지.
이런 크고 작은 거짓말부터 어떤 트라우마가 되는 충격적인 사건들을 우리는 경험을 할 때 그것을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말하기보다는 혼자서 간직하는 편을 선택하기도 하죠. 왜냐하면 누군가에게 말하는 게 좀 두렵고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말하지 못하고 비밀로 내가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하지 못하는 비밀들은요, 계속해서 축적되죠. 감정의 찌꺼기처럼 몸에 또 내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이걸 심리에서는 미해결 과제라고 하고요. 이 미해결 과제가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 당연히 스트레스로 작용할 수밖에 없겠죠. 우리 스트레스를 받으면 어때요? 심장 박동이 빨라진다거나 저는 두통이 좀 오거든요. 어떤 분은 위경련이라든지 어떤 소화불량을 경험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리적인 반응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어느 날 갑자기 예기치 못하게 배우자를 자동차 사고나 자살로 잃게 되었습니다. 남은 생존한 배우자의 건강 상태는 어땠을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이 자살보다는 자동차 사고로 배우자를 잃은 경우가 좀 사회적으로 이 죽음을 받아들이는 게 조금 더 편하기 때문에 남은 배우자 역시도 스트레스를 덜 받을 것 같고 그것이 당연히 건강에 좀 더 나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하죠. 그런데 연구 결과는 의외였습니다. 이 배우자가 어떻게 죽었는지가 사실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남은 생존한 배우자가 그 사건에 대해서 누군가에게 말을 했느냐 하지 않았느냐가 이 건강 상태의 큰 변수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배우자를 잃고 큰 상실감에 빠졌을 때 그것을 혼자 견디기보다는 누군가에게 마음 편하게 털어놓았을 때 뇌파의 형태라든지 피부 전도 수치가 안정적으로 바뀌었고요. 이 고백을 하고 난 다음에 면역 기능이 개선되면서 혈압이라든지 어떤 심장 박동률에 있어서도 굉장히 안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미국의 사회심리학자 페니베이커가 진행을 했고요. 페니베이커에 의하면 이 털어놓지 못하고 억제하는 감정들은 단기적으로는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적인 생리적 반응을 만들어내고요. 장기적으로는 계속해서 스트레스가 내 몸 안에 쌓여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건강 상태에 악영향을 미치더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나의 어떤 사고체계 또한 좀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향으로 거시적으로 또 통합적으로 보는 것을 방해하면서요, 조금 더 편협하고 좁은 시야를 갖게 한다는 거죠. 내가 알고 있는 방법에서 어떤 문제 해결 방법이 창의적으로 바뀌지가 않는 거예요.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 이걸 우리는 터널 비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털어놓지 못하고 억제하고 있는 것은 사실 문제를 해결하는 쪽도 심리적으로 좀 상처가 되었던 마음을 회복하는 쪽에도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억제를 하지 말고 이제부터는 좀 털어놓고 고백을 하라는 겁니다. 고백이라고 하는 건 내가 그 사건에서 느꼈던 이 감정을 정확하게 인식하는 것 플러스해서 이것들을 대해서 내가 누군가에게 아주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거나 생각하는 걸 말합니다. 이렇게 충분히 이야기하다 보면 나에게 굉장히 상처가 되었던 이 사건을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되고요. 더러는 그 사건 안에서 내가 했던 행동들 또 말들, 느꼈던 감정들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데 굉장히 도움되더라는 겁니다. 쉽게 이렇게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싸움을 했어요. 남편이 굉장히 밉겠죠. 막 화가 나고 좀 분하기도 합니다. 혼자 갖고 있자니까 너무 심란해요. 친한 친구에게 나 이랬어 라고 막 이제 솔직하게 고백을 했더니 친구가 위로를 해주는 거죠. 야, 너희 남편 진짜 잘못했네. 나쁘다. 막 이렇게 하면 우리 어때요? 그 순간 갑자기 이성이 돌아오잖아요. 야, 내 남편에게 그렇게 말하지 마. 굉장히 좋은 사람이거든. 그때는 나도 이성적이지 못하고 감정적으로 좀 대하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야. 나도 실수했어. 내 어떤 실수한 부분을 인정하기도 하고 상대방의 어떤 상황을 내가 또 이해하기도 하고 그렇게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조금 더 객관적으로 보듬어 가면서 우리가 회복을 좀 하는 단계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털어놓는 형태의 어떤 고백은 내가 사건 속에서 경험했던 여러 가지 감정들, 또 나의 생각들, 경험들을 좀 알아차리게 만들고 조금 더 객관적으로 직면하게끔 도움을 준다는 거죠. 물론 이때 우리가 중요하게 고려해야 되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나의 고통을 털어놓기에, 고백하기에 안전한가? 이 안전함에 대해서 한 번쯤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도대체 어떤 게 안전한 걸까요? 마구TV 정서조절 삼 편을 보시면 자세하게 안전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감정의 어원은 라틴어 움직이다 라는 뜻의 모에레입니다. 그러니까 감정은 내가 묶어두고 간직하고 싶다고 해서 이렇게 멈춰 놓을 수 없다라는 거죠. 계속 움직인다는 겁니다. 내가 느꼈던 슬픔, 분노, 어떤 수치심, 부정적인 감정들을 꼭꼭 담아두지 마시고요. 누군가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고 고백하는 것으로 나의 신체적 또 정신적 건강을 챙겨보시길 권합니다. 오늘의 마구행방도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꾹, 구독 꾹, 마구마구, 알람 설정과 공유도 마구마구 부탁드립니다. 마구마구.